네, 오늘 만경대 학생 소년 근전 동무들하고 경기를 했던데 만경대 학생 소년 근전 동무들은 키도 크고 몸도 강하기 때문에 더 연습해서 또 한 번 만경대 학생 소년 근전 동무들하고 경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을 응원해 주신 조교 동무들을 보면 얼마나 우리들에게 많은 사랑을 돌려주는가를 알았습니다.
우리 청년팀은 마음을 하나로 하여 만경대 학생 소년 동무들과 경기에 임했는데도 아쉽게도 1점 차로 져버렸습니다. 정말 아쉬운 경기였습니다.